안녕하세요, 여러분. 또 한 번 결과만 보면 너무나도 쉬운 승리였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랬을까요? 인도 오픈 2020 안세영은 다시 오쿠하라 노조미를 만났고 이번에도 경기장은 오래 버티지 못했습니다. 단 37분 눈물을 삼킨 베테랑, 그리고 더 단단해진 세계 1위. 오늘은 안세영의 쉬운 승리라는 결과 뒤에서 벌어진 예상 밖의 변수들과 인도 오픈 판도를 바꾼 결정적 순간들을 깊이 있게 짚어보겠습니다. 2026 BWF 인디아 오픈 여자 단식 32강전에서 안세영은 다시 한번 자신의 우위를 명확히 증명했다. 상대는 불과 일주일 전 말레이시아 오픈에서 맞붙어 압도했던 베테랑 오쿠하라 노조미였다. 짧은 간격의 재대결이라는 점에서 변수도 예상됐지만 경기 흐름은 오히려 더 빠르게 한쪽으로 기울었다. 말레이시아 오픈 당시 37분 만에 끝났던 기억은 이번 인도 오픈에서도 반복될 조짐을 보였고, 실제로 경기 시간은 40분을 넘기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일찌감치 힘을 얻었다. 초반 몇 차례 랠리에서 균형이 맞는 듯 보였지만 중반으로 접어들수록 격차는 분명해졌다. 안세영은 정확한 코스 선택과 안정적인 수비 전환으로 랠리를 길게 끌고 갔고, 그 과정에서 체력과 스피드에서 앞선 우위를 자연스럽게 점수로 연결했다. 반면 오쿠하라는 실수를 줄이기 위해 공격을 조절했지만 이는 오히려 주도권을 내주는 결과로 이어졌다. 기술적 완성도, 체력 유지력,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의 멘탈 집중력까지 세 요소에서 벌어진 차이는 경기 흐름을 일방적으로 만들었고 베테랑의 반전 가능성은 빠르게 희미해졌다. 이번 맞대결은 단순한 승패를 넘어 현재 안세영이 왜 세계 최강의 자리에 있는지를 다시 한번 명확히 보여준 경기였다. 쉬운 승리라는 평가가 나온 배경에는 우연이 아닌 구조적인 요인이 존재했다. 가장 먼저 눈에 띈 것은 체력 곡선의 차이였다. 연속대회 일정이라는 동일한 조건 속에서도 안세영의 회복력은 확연히 달랐다. 말레이시아 오픈 결승 직후 이동과 휴식을 병행한 뒤에도 경기 초반부터 움직임의 탄력과 스텝의 정확성이 유지됐다. 반면 오쿠하라 노조미는 누적된 피로를 완전히 털어내지 못한 모습이었고, 여기에 다시 안세영을 만났다는 심리적 압박까지 겹치며 몸의 반응 속도가 점차 떨어졌다. 체력에서 벌어진 미세한 차이는 랠리가 길어질수록 더 크게 드러났다. 두 번째 요인은 데이터로 증명된 상성이었다. 두 선수의 맞대결 전적은 이미 4차례 모두 안세영의 승리로 기록돼 있었고, 특히 장기 랠리 구간에서의 승률은 압도적이었다.
공 하나를 더 받아내는 수비력, 상대의 공격을 다시 압박으로 전환하는 전환 속도에서 안세영은 반복적으로 우위를 만들었다. 오쿠하라가 한 세트를 끌고 가기 위해서는 초반부터 과감한 공격이 필요했지만 랠리가 길어질수록 승부의 저울은 자연스럽게 한쪽으로 기울었다. 이 상성은 단순한 감각이 아니라 수치와 패턴으로 누적된 결과였다. 마지막으로 결정적이었던 것은 심리전의 붕괴였다. 불과 일주일 전의 패배는 오쿠하라에게 아직 지워지지 않은 기억으로 남아 있었다. 경기 중 흐름이 풀리지 않자 표정과 리듬에서 흔들림이 드러났고 결정적인 실점 이후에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는 장면도 포착됐다. 반대로 안세영은 한 점, 한 랠리에만 집중하며 감정의 파동을 최소화했다. 이 대비는 경기의 분위기를 완전히 갈랐고 결국 이번 맞대결은 기술과 체력, 그리고 멘탈까지 모든 요소에서 왜 안세영이 우위에 설 수밖에 없는지를 설명하는 사례로 남게 됐다. 이번 인도 오픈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변수는 강력한 경쟁자들의 이탈이었다. 야마구치 아카네는 말레이시아 오픈 도중 드러난 부상 여파로 결국 출전을 포기했고 이는 대진 전체의 균형을 크게 바꾸는 계기가 됐다. 야마구치의 불참으로 상위 시드 간 조기 충돌 가능성은 사라졌고 안세영이 상대해야 할 난이도 역시 자연스럽게 낮아졌다. 여기에 중국의 핵심 전력인 천위페이, 한웨이, 왕즈이가 모두 하단 브래킷에 집중 배치되면서 상황은 더욱 명확해졌다. 이들은 결승 진출을 위해 서로를 먼저 꺾어야 하는 구조에 놓였고 이는 체력 소모와 경기 강도의 상승을 의미했다. 반대로 안세영이 위치한 상단 브래킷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이 형성되며 결승 이전까지 중국 선수와 마주칠 가능성이 크게 줄어들었다. 결과적으로 이번 대진은 안세영에게 전략적 여유를 안겨줬다. 결승전 전까지 가장 까다로운 상대들과의 충돌을 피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됐고 이는 체력 관리와 경기 운영 측면에서 결정적인 이점으로 작용했다. 뜻밖의 변수처럼 보였던 강자들의 이탈은 현재 인도 오픈이 안세영 중심으로 흘러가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했다. 또 하나의 뜻밖의 변수는 대진표 곳곳에서 연쇄적으로 발생한 이탈과 탈락이었다. 특히 중국의 강타자 가오팡제의 조기 기권은 흐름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쳤다. 가오팡제는 장신과 강한 스매시를 앞선 공격형 선수로 최근 몇 차례 맞대결에서 안세영을 가장 힘들게 했던 상대 중 하나였다. 실제로 직전 대회에서도 풀세트 접전이 이어졌던 만큼 그의 기권은 상단 브래킷의 부담을 한층 덜어주는 결과로 이어졌다. 여기에 대표팀 동료인 김가은의 탈락 역시 안세영에게는 작지 않은 변수였다. 서로의 장단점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동료 간 맞대결은 경기 내용과 상관없이 체력과 정신력을 동시에 소모시키는 경우가 많다. 이번 대회에서 이러한 내부 대결을 피하게 되면서 안세영은 불필요한 소모 없이 다음 라운드를 준비할 수 있는 환경을 확보했다. 이 두 가지 요소가 겹치며 대진은 점점 안세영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정리됐다. 강한 압박을 줄 수 있는 상대들과의 조기 충돌이 사라졌고 경기 수와 난이도 모두에서 효율적인 경로가 열렸다. 결과적으로 체력 소모는 최소화됐고 매 경기마다 보다 명확한 전략을 구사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겼다. 이번 인도 오픈에서 안세영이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 배경에는 이러한 대진표의 행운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었다. 현재 안세영의 위치를 설명하는 데에는 더 이상 수식어가 필요하지 않다. 수치가 이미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다. 2025 시즌 기준 73승 4패. 승률 94%라는 기록은 단순한 호성적이 아니라 투어 전반을 지배했다는 의미에 가깝다. 특정 대회나 특정 구간에서 반짝한 결과가 아니라 한 시즌 내내 흐름이 끊기지 않았다는 점에서 이 기록은 압도적이다. 패배보다 승리가 일상에 가까운 구조 속에서 안세영은 이미 경쟁자들이 넘어서야 할 대상이 아니라 버텨야 할 기준으로 자리 잡았다. 이러한 흐름은 2026 시즌 초반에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 말레이시아 오픈 정상에 오른 직후 곧바로 인도 오픈에 출전해 연속 우승에 도전하는 일정은 결코 쉽지 않다. 이동, 회복, 시가, 컨디션 조절까지 모든 변수가 한꺼번에 몰려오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안세영의 경기력에는 큰 기복이 보이지 않는다. 오히려 시즌 초반임에도 불구하고 움직임의 완성도와 경기 운영의 안정감은 이미 중후반에 접어든 선수처럼 성숙해 보인다. 연속 우승 도전이 부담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목표로 받아들여지는 이유다. 현역 선수들의 평가 역시 이를 뒷받침한다. 안세영을 두고 로봇 같다는 표현이 반복해서 등장하는 것은 감정의 과장이 아니다. 긴 랠리에서도 호흡이 흐트러지지 않고 상대의 강한 공격 이후에도 같은 리듬으로 다음 포인트를 준비하는 모습은 인간적인 흔들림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다. 또 다른 선수들은 기준 자체가 다르다고 말한다. 이는 기술 하나, 체력 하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경기 전반을 바라보는 레벨이 다르다는 뜻이다. 안세영은 상대와 점수를 주고받는 차원이 아니라 경기의 속도와 방향을 스스로 설정하는 단계에 올라 있다. 결국 안세영이 1강으로 불리는 이유는 단순한 연승이나 타이틀 개수에 있지 않다. 매 경기에서 상대가 무엇을 준비했는지, 어떤 변수를 꺼내 들었는지를 빠르게 읽고 그 위를 다시 덮어버리는 대응 능력에 있다. 승리가 반복될수록 상대들은 더 많은 분석과 대비를 들고 나오지만 그럼에도 결과가 크게 달라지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지금의 안세영은 경쟁 구도 속의 한 명이 아니라 여자 단식 전체 판도를 중심에서 끌고 가는 절대 기준으로 기능하고 있다. 인도 오픈 이후의 흐름은 비교적 명확한 시나리오 위에 놓여 있다. 현 시점에서 안세영의 가장 현실적인 도전 상대로 거론되는 이름은 푸트리 쿠스마 와르다니와 라차녹 인타논다. 와르다니는 공격 전환 속도가 빠르고 코트 커버 범위가 넓은 선수로 초반 기세를 잡을 경우 경기 흐름을 흔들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다. 다만 상대 전적과 장기 랠리에서의 안정성에서는 여전히 안세영 쪽으로 무게가 실린다. 인타논 역시 노련한 경기 운영과 완급 조절이 강점이지만 현재의 안세영을 상대로는 체력 소모가 누적되는 후반부에서 한계를 드러낼 가능성이 높다. 결국 이 두 선수는 변수는 될 수 있어도 판도를 뒤집을 결정타로 작용하기에는 조건이 까다로운 상대들이다. 관심의 초점은 자연스럽게 결승전으로 향한다. 하단 브래킷에서 살아남을 중국 선수와의 맞대결은 이번 대회의 최대 빅매치가 될 가능성이 크다. 중국 강자들은 서로를 연달아 상대하며 결승에 오를 경우 체력과 집중력에서 이미 상당한 부담을 안고 무대에 서게 된다. 반면 안세영은 비교적 안정적인 루트를 통해 결승에 진입할 가능성이 높아 경기 전 조건부터가 비대칭적으로 형성된다. 이 구조는 결승전이 단순한 실력 대결을 넘어 누가 더 효율적으로 대회를 운영했는지를 가늠하는 시험대가 될 전망이다. 만약 안세영이 말레이시아 오픈에 이어 인도 오픈까지 시즌 초반 2연속 우승을 완성한다면 그 의미는 단순한 타이틀 추가를 넘어선다. 이는 2026 시즌 여자 단식 투어의 주도권이 사실상 조기에 확정됐다는 선언에 가깝다. 경쟁자들은 추격자가 되고 안세영은 추격을 받는 입장이 아니라 흐름을 통제하는 존재로 자리 잡는다. 시즌이 막 시작된 시점에서 이러한 구도가 형성된다면은 이후 투어 전반은 누가 우승할 것인가 보다 누가 안세영을 흔들 수 있는가라는 질문으로 재편될 가능성이 크다. 인도 오픈 이후의 결과는 그 질문에 대한 첫 번째 공식적인 답이 될 것이다. 이번 인도 오픈에서 드러난 안세영의 쉬운 승리는 결코 우연의 산물이 아니다. 표면적으로는 유리한 대진과 경쟁자들의 이탈이 겹친 결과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배경을 들여다보면 준비된 실력과 심리적 우위가 단단하게 맞물려 있음을 확인할 수 있다. 대진운은 분명 도움이 됐지만 그 운을 실제 성과로 전환할 수 있었던 힘은 결국 안세영 자신에게서 나왔다. 체력 관리, 경기 운영, 그리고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멘탈이 하나의 구조로 작동하며 승리를 만들어냈다. 특히 이번 대회는 안세영이 단순히 강한 선수가 아니라 대회를 관리할 줄 아는 단계에 올라섰음을 보여줬다. 상대의 전력, 경기 일정, 자신의 컨디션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에너지를 배분하고 필요 이상의 소모를 피하면서도 승부처에서는 확실하게 점수를 쌓았다. 이는 단기전에서의 폭발력보다 장기 투어에서 더 큰 가치를 지니는 능력이다. 이 지점에서 안세영은 경쟁자들과 명확한 선을 긋는다. 결국 남는 질문은 하나뿐이다. 누가 어떤 방식으로 안세영을 막을 수 있는가다. 지금의 구도에서는 특정 선수 한 명이 모든 조건을 갖추기보다 여러 변수가 동시에 맞물려야만 균열이 생길 수 있는 구조에 가깝다. 안세영의 승리가 반복될수록 상대들은 더 치밀한 준비를 들고 나오겠지만 그 과정 자체가 이미 그녀가 기준점이 되었음을 의미한다. 인도오픈은 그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시킨 무대였고 2026 시즌 여자 단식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결론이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세영의 인도 오픈 행보, 그리고 그 이면에 숨겨진 흐름과 변수들에 대한 분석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이어질 경기들 속에서 그녀가 어떤 기준을 다시 세워 나갈지 함께 지켜보시면 더욱 흥미로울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시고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한 분 한 분의 참여가 더 깊이 있는 분석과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정확하고 깊이 있는 스포츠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